가지 악연이 많죠. 그런데 아, 이 소위 말하는 그 구 년 전에 유승민이나 김무성을 생각하고 또 한동훈을 생각하고 구 년 전이나 지금이나 그렇게 변하지 않는 멍청한 안철수를 생각해 보면서 야, 이 나라가 정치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바꾸지 않으면은 또 이 인물 쪽에 있는 우파의 인물들을 바꾸지 않으면은 이 나라는 힘들겠다. 언제라도 배신하는 세력들은 있고 언제라도 대한민국보다 대한민국 국민보다 자기 이익만을 챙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완용과 같은 사람이 천구백 년 그 즈음에 나온 게 아니고 지금도 그런 인간들, 소위 나라를 팔아먹는 인간들이 나오고 있다는.